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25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부터 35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어제에 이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꿈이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고 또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나눴듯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꿈을 주시고 그 꿈이 우리의 생명력이 돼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물론 이 세상 사람들에게도 꿈이라는 것이 있죠. 그 꿈은 자신의 삶의 어떤 총체성을 생각할 때 각자가 결론 지은 자기들의 모습이에요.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 그 돈을 통해서 내가 어떤 결론에 이르고 싶은지, 명예를 얻고 싶으면 그 명예를 통해서 어떤 자리에 올라가고 싶은지, 내 생각, 내 뜻, 내 방법대로 어떤 내 삶의 결론을 지어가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꿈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 사람들의 꿈은 이런 성질의 것이 아니에요.
내 것을 이루기 위한 내 꿈이 아니라, 나의 모양을 만들어가기 위한 내 꿈이 아니라 주인의 것을 이루기 위한 주인의 모양이라는 것이 전혀 세상 사람들의 꿈과는 다르죠. 나의 것을 이루기 위한 그 야망과 주인의 것을 이루기 위한 그 소망은 서로 합쳐질 수 없는 완전히 다른 성질의 것이. 그리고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이 부르신 모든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게 마련이에요. 그것은 자신의 것을 이루기 위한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이루기 위한 꿈이죠. 때로는 그 꿈이 우리를 좀 버겁게 할 수도 있고, 때로는 그 꿈이 우리를 힘겹게 할 수도 있지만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생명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요나에게 꿈을 주셨죠. 어떤 하나님의 꿈은 니느웨로 가서 니느웨의 말씀을 전해 그 성을 회개시키는 것, 그 성이 다시 돌아오게 하는 그 꿈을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나에게 그 꿈은 참 버거운 꿈이었어요. 왜냐하면 니느웨가 밉고 싫거든요. 하나님이 그들을 살려주는 것도 싫고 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도 싫고 혹여나 그들이 내가 전하는 말을 듣지 않고 나에게 해코지할까 봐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가죠. 요나는 다시스로 도망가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내가 이렇게 도망가면 하나님이 나를 못 찾겠지? 내가 이렇게 도망가면 하나님이 나를 보내시지 않으시겠지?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뭐냐면 그 버거운 꿈을 버리면 가벼울 것 같은데, 버리면 홀가분할 것 같은데, 버리고 도망가면 도망갈수록 더 무거워지기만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풍랑치는 바다에 던져지게 하셨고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밤낮을 보내게 하셨고, 그런데 참 무서운 것은 그 꿈이 하나님이 주신 그 버거운 것만 같았던 그 꿈이 삶의 에너지로 변화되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으로 살게 한다라는 거죠. 요나는 니느웨 가서 말씀을 전하기 싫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 요나로 하여금 니느웨 가서 말씀을 전하게 하셨죠. 물론 아주 정성껏 아주 열정 있게 말씀을 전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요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이루어가게 하셨어요. 수많은 고난이 있을 수도 있지만 수많은 좌절이 있을 수도 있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일어나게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해요. 잠언 24장 16절 말씀에서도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이 세상에 악인들의 형통함을 보고 때로는 믿는 사람으로서 속상할 때도 있습니다. 악인들이 잘 되는 것을 보고 왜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악한 사람들은 저럴까? 그것이 고민되고 근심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세워가시고 하나님이 지켜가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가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제 바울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눴죠. 바울은 참 수없이 많은 고난을 당했어요. 수없이 많은 어려움을 당했어요. 하지만 그 모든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바울은 오뚜기처럼 일어났어요. 그를 향한 비난 속에서도 그는 굳세게 일어났어요. 바울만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 역시 수많은 핍박과 수많은 회유와 수많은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었죠. 예수님의 12 제자가 살아온 그 역사를 추적해보면 그들은 모두가 다 동일하게 그들을 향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요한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다 순교의 잔을 마셨죠. 그들 중에 누가 예수님을 따를 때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죽을 거야, 물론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는 내가 예수님을 위해 죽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지만 정말 내가 예수님 때문에 죽게 될 거라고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잡히셨을 때 뿔뿔이 도망갈 수밖에 없었고 조그만 어떤 위협에도 예수님을 버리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예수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었던 거겠죠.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의 가슴 속에 하나님의 꿈이라는 그 묵직한 것들을 넣어주시니까 그런 것들이 그들의 삶의 원동력이 되어 그런 것들이 그들의 삶의 에너지가 되어 세상이 그들을 흔들지라도 세상이 그들을 위협하고 협박할지라도 어떤 비와 바람에도 작은 비 작은 바람에도 무너질 것 같은 약하디 약한 그들이지만 그들은 어떤 고난과 시련에도 흔들림 없이 견고할 수가 있었죠. 그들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습니까? 그들이 어떻게 이 모든 것들을 견뎌낼 수 있었습니까? 단순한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꿈을 주셨고 그 꿈이 그들의 삶을 이끌어 갔기 때문에 그들은 견딜 수 있었고 그들은 참을 수 있었고 그들은 그 시간들을 정말 하나님 은혜로 잘 보낼 수 있었던 거예요. 그 존재 안에 있는, 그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주신 그 꿈이라는 덩어리가 아무리 그들을 이 땅의 것들로 때리고 부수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이리저리 흔들려고 하더라도 그들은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존재들이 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꿈을 주시는 아주 단순한 이유인 것이고 단순한 원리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주신 것이 우리로 하여금 힘들게, 우리로 하여금 부담스럽게, 우리로 하여금 어렵게 이렇게 만들려고 우리에게 꿈을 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하나님 뱃속만 채우려고 너희들은 고생하든지 말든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갈 수 있도록 그 꿈을 통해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어제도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마는 성경 속에는 참 많은 인물들이 등장하죠. 아브라함도 나오고 이삭도 나오고 야곱도 나오고 요셉도 나오고 모세도 나오고 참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어제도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성경 속에 등장하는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오늘날 이 시대는 빠르고 똑똑하고 정확한 사람을 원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스마트한 사람이라고 하고 그들을 가리켜 이 시대가 원하는 인재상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성경 속에 나오는 이 인물들은 오늘날 시대가 원하는 그런 인물상의 모습이었을까요? 그 시대 가운데 그들이 엘리트라고 불릴 만한 그 시대를 이끌어갈 어떤 혁신적인 그러한 사람이었을까요? 전혀 아니죠. 그들은 오히려 어수룩하고 느리고 때로는 미련한 사람들이었죠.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다 하나님 앞에 부족함을 가진 그러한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는데 우리가 어제 나눴던 첫 번째 그 공통점은 그들 모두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은 무엇이냐? 그들에게는 깨지지 않는 단단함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참 이상할 만큼 단단합니다. 세상이 위협하고 세상이 흔들고 세상이 혼란스럽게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아요. 어제 사도 바울이 고백한 거 보세요. 그런 어려움 오늘날 실제로 우리가 겪는다면 참 많이 힘들고 참 많이 어려울 거예요. 정말 삶을 포기하고 싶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었고 그 꿈이 그들을 단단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38절 말씀에서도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이 어떤 장입니까? 우리가 믿음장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잖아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고, 선진들은 이를 통해 증거를 얻었고, 그래서 증거를 얻은 선진들의 삶이 쭉 나열되죠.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들이 힘든 상황, 어려운 상황, 고난과 좌절 같은 좌절할 만한 그런 상황 가운데, 시련 가운데 그들이 놓여 있지만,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그 꿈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꿈이 이끄시는 곳을 향해 나아갔더니 이런 사람들을 세상이 감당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경에 나온 인물들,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들이 정말 완벽하게 다 다른 사람들이죠. 성격도 다르고 삶의 방식도 다르고 삶의 환경도 다르고 여러 가지가 다 다르지만 똑같은 상황을 놓고도 서로 다르게 판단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지만 그들 안에는 정말 단단함이라는 인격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단단함의 근원은 무엇입니까? 이 단단함이 우리가 이 악물다고 해서 우리 안에 생겨날 수 있는 걸까요? 우리가 아무리 이를 악물고 눈을 질끈 감고 굳은 결심을 한다고 해서 이런 단단함이 우리에게 생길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우리 인간들은 그리 모질지도 그리 강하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단단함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성품과 같은 것. 하나님의 성품은 부드러우면서도 품위와 질서가 있고 빛과 진리를 사랑하는 그러한 단단함인 거죠. 거짓과 불의를 향해서는 미워할 수 있는 그러한 단호함이 있는 것이, 그러한 것들로 비롯되는 단단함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단단함의 모습인 것이고, 이를 우리에게 가장 잘 보여주시는 분이 바로 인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 또 완전한 인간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예수님을 대함에 있어서, 복음서에 나오는 이 인간 예수님을 대함에 있어서 자꾸 하나님 같은 모습으로 이해할 때가 많아요. 우리가 어제 바울을 보면서도 바울이니까 그럴 수 있지, 바울이니까 그렇게 살 수 있지, 이렇게 쉽게 여길 수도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러한 이해는 예수님을 향해서도 반쪽짜리 이해밖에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인간으로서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그 성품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성품을 보면 고귀하면서도 품위가 있죠. 권위가 있으면서도 격이 없고요. 무엇보다도 단단하고 단호하며 때로는 유연하고 부드럽기도 하죠. 그래서 모든 이들이 예수님에게 나올 수 있도록, 그 시대의 권위자들에게는 아무나 나갈 수 없었죠. 그 시대에 힘 있는 사람들은 아무나 만나주지 않았죠. 하지만 예수님은 누구나 나올 수 있도록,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도록 권위를 가졌고 권세를 가졌지만 그런 것들을 통하고 유연하고 부드럽게 그들을 대해주셨고, 그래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심어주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시고 그렇게 이끌어주셨죠. 인간 예수님은 어떻게 이런 성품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이것도 우리가 예수님이니까 그렇죠 라고 쉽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런 생각들은 예수님을 향한 반쪽짜리 이해밖에 되지 않는 것. 그것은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무엇을 추구하며 사셨는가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오늘 말씀이 바로 그러한 부분을 다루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하실지, 28절부터 35절 말씀 보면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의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언뜻 이 말씀을 보면 참 생뚱맞은 그런 말씀이에요. 뭐 하나 연결되는 것 같지가 않아요. 망대를 세우는 이야기를 하다가 임금과 군사 이야기를 하다가 화친을 말하고 제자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소금 얘기가 등장하고, 그리고 나서는 쓸데없는 사람은 버려지게 될 것이다, 무언가 협박하는 것 같은 그런 말씀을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설픈 논리로 제자들을 협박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을 이해갈 때 참 중요한 지점이 있다라는 것을 논하고 있는 거예요. 먼저 이 말씀의 시작점을 보면 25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을 보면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 이 말씀을 한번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그려보세요. 지금 예수님이 수많은 무리와 함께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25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라도 나란히 걷고 있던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돌이키사 이르셨거든요. 뒤를 바라보시고 자기를 따라오는 그 무리들에게 지금 26절 이하의 말씀을 주고 계신 거예요. 성경은 왜 예수님이 뒤를 돌아보면서 이러한 이야기를 하셨는지에 대한 그 이유는 말씀하지 않으시지만 이 말씀에 나와 있는 이 사람들의 어떤 구도와 모습에 대해서는 우리가 충분히 상상할 수 있죠. 예수님이 제일 앞에 걷고 있고 아마 그 뒤로 예수님의 제자들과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이 뒤를 이렇게 돌아보셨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자기를 바라보며 자기를 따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 예수님이 단독자이고 그 단독자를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이 있는 거죠. 이런 모습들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 물론 예수님 시대에도 힘 있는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러한 구도의 포지션이죠. 내가 앞서가고 있는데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나를 따르고 있어. 군대 장군이 나를 따르라 했을 때 수많은 군인들이 따르는 것처럼 지금 예수님이 그런 포지션으로 지금 길을 걷고 있단 말이에요. 오늘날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포지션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애쓰고 수고합니까? 정치하는 사람들도 자기 세력을 만들려고, 사업하는 사람들도 자기 사업의 세력을 넓히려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바라보고 자기를 쫓아오도록 자기가 그 정점에 서고 싶어서 애쓰고 노력하고 수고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죠. 예수님께서도 이와 같은 위치, 이와 같은 포지션에 지금 서 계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위치에서 자기를 따르는 그 수많은 무리들을 보면서 그들을 향해 뒤를 돌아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너희들이 나에게 오고 싶느냐? 너희가 나를 쫓고 싶느냐? 그러면 자기 부모와 처와 자식과 형제, 자매, 심지어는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데 예수님으로부터 이런 말씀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선포됐다면 여러분들 심정은 어떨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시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나를 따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될 수 없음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건요, 그동안 내가 살아온 그 삶의 방식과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삶의 방식이 조화를 이룰 수 없다라는 그러한 메시지. 지금 수없이 많은 무리들, 심지어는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포함해서 이들은 왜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까? 이들은 왜 예수님을 쫓고 있습니까? 이들은 그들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소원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것, 예수님을 통해 얻고자 하는 그러한 것들이 그들 마음속에 있는 거죠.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자기 것을 버리지 않고는 예수님을 따를 수 없다라는 거죠. 그들에게 예수님은 어떤 존재였느냐? 자기의 것을 버리기는 싫고 오히려 자기의 것을 더 확고하게 해줄 수 있는 분. 자기의 것을 희생하지는 않고 자기의 것을 포기하지는 않고 오히려 자기에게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분. 자기에게 유익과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분. 지금까지 예수님이 보여준 그 모습들을 보니 적은 음식을 가지고도 많은 사람들을 먹이기도 하시죠. 아픈 사람을 고쳐주기도 하시죠. 귀신 들린 자를 쫓아주기도 하시죠. 물 위를 걷기도 하시며 풍랑을 잔잔하게도 하시며 여러 가지 보여주는 모습들이 내가 저분만 따라가면 내 삶이 좋을 것, 내 삶이 만족스러울 것, 내 삶의 이익과 유익이, 그래서 내 삶의 영역이 이만큼 넓어질 것 같은 그러한 풍부함과 풍성함이 있을 것 같으니까 지금 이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인간의 이런 소원들이 잘못됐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에요. 누구나 이런 소원을 가질 수 있고 예수님께서 이런 것이 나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다만 예수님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안에 우리를 위한 욕심이 가득해서는, 나를 위한 욕심이 가득해서는 예수님을 따를 수 없다라고 정확하게 구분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무슨 이야기를 하십니까? 임금과 전투 이야기를 하시죠. 1만 명으로 2만 명을 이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시대 가운데 1만 명으로 2만 명은 이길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전쟁에 질 것 같으면 화친을 보내지 않겠느냐? 저기 멀리 있을 때 먼저 사신을 보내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헤아려 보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따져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어리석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미련해 보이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은혜를 주셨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그 은혜를 헤아리지 못하는 거예요. 주실 때는 감사합니다 받았는데, 주실 때는 좋습니다 받았는데, 받고 나서 입 쓱 닫고 내가 언제 받았나는 등, 나는 받은 적이 없다는 등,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 아니라는 등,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동일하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것을 우리의 것으로 여기지 말고 우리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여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소금은 소금으로만 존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잃어버리면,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리면 아무 쓸데가 없어 밖에 버리우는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너무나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꿈꾸는 삶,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삶, 우리가 가지고 있는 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꿈, 어설픈 조화, 어설픈 일치, 어설픈 타협과 어설픈 대화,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꿈을 가볍게 여기시거나 예수님께서 우리의 꿈을 무시한다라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꿈을 절대 가볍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꿈꾸는 것, 우리가 소망하는 것이 이 땅 가운데 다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라시는 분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꿈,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정말 하나님 앞에 정확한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인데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 하나님의 사람인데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뜨겁든지 차든지 한 가지만 하라는 거예요. 미지근하면 토하여 버려진다라는 것이 바로 이런 부분을 가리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처럼 단단한 삶의 모양을 가져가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삶의 단단함은 어떻게 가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꿈을 우리가 소중히 여기며 소중히 간직하며 그 꿈이 이끄는 곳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의 삶에 이러한 단단한 모습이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은 자꾸 우리를 흔들죠. 신앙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어리석은 것처럼, 미련한 것처럼, 바보 같은 것처럼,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자꾸 계산하게 만들어요. 머릿속으로 생각하게 만들어요. 머릿속으로 고민하게 만들어요. 머릿속으로 근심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자꾸 헷갈리도록. 때로는 머리로는 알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니까 머리로는 알겠는데 가슴으로 순종이 안 되는 거예요. 때로는 마음으로는 알겠어요. 그런데 머리로는 자꾸 계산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꿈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주셨다면 우리는 이 꿈을 향해 정확하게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이 이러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갔고 이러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결코 이 세상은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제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바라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라봄에 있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꿈은 무엇이며, 하나님은 나를 통해 무엇을 이루고자 하시며, 하나님은 그것을 이루기 위해 나에게 어떤 단단함을 주셨는지, 이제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붙잡고 나아가면 이 땅 가운데 정말 우리보다 앞선 신앙의 선진들이 그 삶에 가득한 은혜와 기쁨과 감사와 만족과 모든 영광스러운 것들을 누렸던 것처럼 이제 저희들을 통해서도 하나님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길 원하는데 오신실하신 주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이 찬양의 가사가 우리에게 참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요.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우리를 지키시고, 지나온 세월들을 돌아보면 힘든 날들도 분명히 있었죠. 눈물겨운 날들도 분명히 있었지만 그 어느 것 하나도 주님의 손길이 안 미친 것 없다는 것. 이제 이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앞으로의 삶들도 주님 우리를 그렇게 다루어 주시오. 앞으로의 날들도 우리의 삶을 그렇게 만져주시오. 정말 신실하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